우리 주제표와 우리 복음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자, 시작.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우리 묵상 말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화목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디서나 이 마을 잔치를 하게 되면은 온 동네 사람들이 함께 모이게 되고 또 소를 잡든지 뭐 돼지를 잡든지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먹고 마시면서 잔치를 하게 되죠. 자, 심지어는 또 예전부터 보면 장례식을 치러도 마을 사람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잔치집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신 5가지 제사 중에서 이런 마을 잔치 같은 성격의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자, 화목제는 다른 제사들하고 달리 제물을 드린 백성이 그 제물을 가져다가 이웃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제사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의무가 아니라 자원하는 사람이 드리는 제사입니다.
자, 화목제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자원하여서 드리는 화목제, 둘째는 서원을 이룬 후에 드리는 화목제, 셋째로 특정한 경험을 한 후에 드리는 감사의 화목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원해서 기쁜 일이 있을 때, 또 서원을 이루고 난 다음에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기뻐하며 감사를 올려드릴 때 이 화목제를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화목제라는 이름처럼 그 백성들이, 그 마을 사람들이 함께 제물을 나누며 잔치를 벌리기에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결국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샬롬 그리고 이웃과의 샬롬을 함께 이루는 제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로마서에 보면 예수님을 화목제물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화목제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또 동시에 자신의 살과 피를 또 믿는 모든 자를 살리기 때문에 이것을 화목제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화목제물로서의 성격을 예수님은 마지막 유월절 만찬 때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내 살은 너에게 생명을 주는 이 빵이자 또 이 피는 또 예수님을 마시는 자들이 용서받게 하는 이 포도주와 같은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이고 피고 또 다시 또 뒤집어서 예수님의 살과 피가 이 백성들을 먹고 살리게 하는 그런 양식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이 성찬식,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성찬식을 못하고 있어서 너무 참 안타까운데요. 성찬식을 할 때 우리는 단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또 이것을 먹을 때 우리가 죄가 있나 없나 돌아봐야 된다, 이런 엄숙하고 두렵고 또 안타까운 그런 분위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성찬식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우리가 참여하는 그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자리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모습을 하나님의 식탁, 하나님 나라의 그 식탁 자리에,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에요. 우리 요한계시록 이 뒷부분에 9장에 보면은 마지막 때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우리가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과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장면으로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먹고 마시면서 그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드릴 때 이 제사는 우리가 슬프고 두렵고 무섭고 그런 것만이 아니라 오늘 화목제에서와 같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기쁨과 감사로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잔치하고 기뻐하는 그런 성격의 제사가 화목제이고, 하나님께서 제사를 가르쳐 주시는 그 가운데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화목제물로는 앞에 번제와 같이 소와 양과 염소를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본인의 형편대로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차례대로 그 순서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컷이나 암컷을 상관없이 모두 드릴 수가 있습니다. 번제인 경우에는 흠없는 수컷을 드리게 돼 있는데, 우리가 화목제로 드릴 때는 백성들이 함께 나눠 먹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잔치가 되기 때문에 따로 구별하지 않습니다. 자, 먼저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자, 먼저 이 화목제를 드리려는 사람이 만약 소를 드리려고 한다 하면은 수컷이나 암컷 상관없이 그 짐승을 회막 앞으로, 회막문 앞으로 데려와서 잡습니다.
잡기 전에 그는 먼저 짐승의 머리에 이제 안수합니다. 손을 얹는 거지요. 그것은 그 짐승이 자기 자신을 대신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짐승을 잡을 때 사실은 나 자신을 잡는 것이고 나 자신을 죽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짐승을 잡으면 제사장들은 그 짐승의 피를 사방에 뿌립니다. 이어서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은 제물 중에서 그 짐승 중에서 하나님께 드릴 것을 따로 구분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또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이다 그랬어요. 자, 주로 기름과 콩팥 이것을 하나님께 태워드리는 제물로 이제 올려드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따로 추려가지고 지금 번제단 위에 번제물이 있는데 그 번제물 위에 이 화목제물을 올려서 이것을 같이 태워드린다라고 돼 있어요. 자, 기름하고 콩팥을 드린다. 이게 얼핏 생각하면은 이것이 잘 와닿지가 않죠. 우리는 다 요즘에 건강을 생각하기 때문에 고기에서 웬만하면 기름을 다 떼고 먹는데 성경에서, 이 구약 성경에서 이 짐승의 가장 좋은 부분을 하나님께 드려야 될 부분을 기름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기름은 구약에서 생명과 복을 상징합니다. 이런 기름진 것, 이런 것이 하나님의 윤택한 그런 생명과 복을 의미하기 때문에 기름을 드립니다. 그리고 콩팥은 인간의 감정이나 양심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콩팥을 말하는 이 단어를 다른 시편 같은 데 보면 양심으로 또 이렇게 표현하는, 또는 마음으로 표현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름과 콩팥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은 뭡니까? 이 제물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을 구별하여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이고, 또 이것은 제사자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가장 귀한 것, 그리고 그 사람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그 중심을 드린다라는 그런 표현이 기름과 콩팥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7장 가서 보면 짐승만이 아니라 밀가루로 만든 빵도 화목제물로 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규정이 나와요. 기름을 섞은 무교병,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 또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 또 유교병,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밀가루로 만든 빵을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짐승을 화목제물로 드릴 경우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기름과 콩팥이고, 그리고 그 제물 중에서 제사장의 몫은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빵을 드릴 경우에는 빵들 중에서는 그 종류별로 하나씩 제사장에게 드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빵을 하나님께 드릴 때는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는, 거제라는 것은 이렇게 들어 올리는 제사법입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 올려서 제사를 드린 후에 바친 것으로 하고, 그 다음에는 제사장에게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제사를 드린 사람의 몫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짐승에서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 빼놓고 기름과 콩팥은 하나님께 드리고, 그 나머지는 제사자가 가져다가 자기 이웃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서 잔치를 하는 거예요. 그 빵도 종류별로 하나씩 제사장에게 주고, 또 하나님께는 이렇게 들어 올려서 바친 것으로 하고 본인이 가져가서 이웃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화목제를 드릴 때 지켜야 될 규칙이 있습니다. 자, 첫째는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된다 그랬어요. 이건 다른 어떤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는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제물은 완전해야 되고 온전해야 됩니다. 이것은 상처가 있거나 어떤 몸에 장애가 있거나 그러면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제사는 온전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제물의 기름과 피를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자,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자, 기름은 왜 먹지 말라고 그랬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값진 부위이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이 먹지 말라 말씀하셨고, 또 피는 생명을 의미하기 때문에 먹지 말아야 됩니다. 자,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지만 또 화목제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가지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고 또 즐기는 잔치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희생하는 짐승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를 갖추는 거예요. 그 짐승의 피는 그 짐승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 피는 하나님께 속해 있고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 피는 먹지 말라라고 하신 겁니다.
자, 화목제는 백성들이 함께 제물을 먹기 때문에 그런 잔치 분위기 속에서 방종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의를 주시는 겁니다. 자, 또 하나 특징은 남은 고기는 제사를 드린 당일이나 그 다음 날까지 당사자와 백성들이 함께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화목제는 하나님과 제사장과 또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와 또 그의 이웃들까지 함께 제물을 나눠 먹는 잔치입니다. 화목제는 의무가 아니라 온전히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예요. 구약에서 보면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화목제물을 가져와서 드리지만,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화목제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친히 준비하여 주셨습니다. 자, 아무리 흥겨운 잔치가 된다고 해도 하나님은 정해진 규칙들을 따르고 순종하라고 그랬습니다. 귀하게 여겨지는 기름과 콩팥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제사자와 이웃들은 짐승의 기름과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어떤 순간에도 제사의 중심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즐기고 나누고 우리가 기쁘고 그 상황이 되더라도 그 제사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아, 내가 은혜가 됐다, 좋았다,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세요. 내가 별로 감동이 없었다, 은혜가 없었다, 아, 이번 예배 별로였다, 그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배의 가장 기본은 우리가 하나님께 중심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자칫하면 우리가 현대에는 마치 우리가 구경꾼처럼 방청객처럼 이렇게 무대에서 진행되는 것을 구경하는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고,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인 것처럼 어제 수요예배 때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산 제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을 주셨듯이 이제는 우리가 우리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제물을 주시고 우리가 또 우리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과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같이 교제하고 기뻐하는 것, 이게 우리의 예배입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만 드리는 것, 이게 제사가 아니고, 이런 제사의 성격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제사에서도 오늘 화목제와 같이 하나님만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을 함께 이웃들과 나누게 하는 이런 화목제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제사의 중심적인 목표는 뭐겠습니까? 화목을 이루는 거예요. 샬롬을 이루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샬롬을 누려야 되고 또 이웃들과 샬롬을 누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자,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샬롬하지 못하고 또 이웃들과 샬롬하지 못한다면 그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식탁에 우리를 앉혀서 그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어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교회는요, 이렇게 함께 먹고 마시면서 믿음의 공동체임을 같이 확인하고 누리는 믿음의 가족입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함께 식사를 하지 못하고 식사 교제를 하지 못해서 너무나 안타깝지만, 그러나 우리가 항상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식탁 자리, 그리고 성도들 간의 그 식탁 교제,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쁨과 삶을 나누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이고, 그래서 신앙생활은 고단하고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 잔치와 같은 그 신앙생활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음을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또 찬양하고 예배하며 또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감사한 일이 있을 때는 우리가 자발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표현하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뿐 아니라 이웃들과도 함께 샬롬을 누리고 은혜와 기쁨을 누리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도회를 통해서 나 혼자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샬롬, 이웃들과의 샬롬, 이것이 예배의 목적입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가족들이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교회 내에 반목하고 갈라져 있는 관계들이 치유되고 회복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교인들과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모든 의료진들과 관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힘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